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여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HRS요.
매수가 비중은요?
72,000, 아니, 7,270원.
예. 아, 이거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이거를 작년에 샀었어요.
네. 네네.
근데 7,000원에 손절을 할까 하다가 올해 4월 달인가 5월 달에 8,000원이 상한가 나오길래 7,700원을 못 팔아갖고 이렇게 밀렸어요.
네. 예. 이 컴파운드 막 이런 업종, 방산 쪽, 뭐 소방 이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이쪽 업종이에요.
네네, 맞아요.
근데 이 업종은 인기가 있어요, 없어요?
네네. 요즘은 없어요.
없잖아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사람들이 사지 않기 때문에 움직임이 작아요. 그래서 이거 비중은 몇 프로 정도 되세요?
50%요.
많이 사셨네요. 이거 사신 이유가 누가 사라 그랬어요, 이거요?
예.
아니면
아니, 제가 이거는 해마다 사서 조금씩 단타를 쳤는데, 요번에는 싹 올로 못 팔아서 이렇게 됐어요.
네. 아, 그래 매년 이제 매매를 했던 종목이구나. 네, 왜 그러냐면 그 시기에 대해서 탁탁탁탁 튀잖아요.
네네.
움직임이.
네네.
그죠? 몇 월 몇 월 한번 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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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종목들은 그 뭐라 그래야 돼?
예, 예, 예. 예.
유통 물량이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보면 회전율하고 유통 물량이라 그래요.
네네.
여기 보면 1분봉이거든요.
네.
이게 좀 지저분하죠. 한번 봐봐요. 여기 지금 지저분하죠. 흐름이 보면 지저분하지 않으세요?
네네. 요즘에 좀 지저분해졌어요.
예, 왜 그랬어요? 왜 그러면 사람들이 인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에 이런 종목을 많이 해보셨다면 잘 아시겠지만 일분봉이 좀 깨끗할 때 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아까 상담했던 SPG는 일분봉이 어떻게 좀 깨끗하죠.
네네.
아까보다는. 그죠? 이렇게 좀 깨끗한 때가 들어가면 이제 흐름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분봉 보고 이 종목은 뭐 단기로 갈 건지 장기로 갈 거냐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HRS 같은 경우는 하면 안 되는 종목이에요. 유통 물량이 없잖아요. 이렇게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오래 갖고 가지 말고요.
근데,
어느 정도 선에서 매도치고 나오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들고 있으면 오래 걸리나요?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이거. 근데 한번 칠 때 그 타임 놓치면 안 돼요.
네네.
왜 그러냐면 유통 물량이 작은 것 때문에.
한번, 한번 칠 수 있을까요?
예. 한참 걸려요. 시그널이 없어요, 지금. 아, 이 마디라고, 예, 예,
그래서 5월달, 4월 말경에 한번 쳤기 때문에,
예. 오래 걸려요. 이거 사이클이 길어요. 한 6개월 정도 걸려요.
예, 예.
한 번 튈 때마다 6개월 마디로 돌거든요.
그때, 네네. 제가 한 번 빠지면 6개월 걸린 걸 좀 알고 있어요.
예, 6개월 돌아요. 6개월 정도 돌아가는 사이클이에요, 이 종목.
아, 아, 네.
그럼 앞으로도 6개월이면 한 10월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지금은 좋은 자리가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좀 들고 가다니 비중도 이런 종목 많이 실으면 안 돼요.
네네.
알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10번 잘하다가 이런 종목 한 번 잘못하면 그동안 수익이 다 손해볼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조금씩 다 먹었는데 요 정도만 밀렸어요.
안 좋은 자리니까 자리가 조정 구간이에요.
예, 예.
그리고 박스권이라 이렇게 움직여 상승하락 횡보인데 이거는 오래 걸려요.
네, 네.
그러니까 딱 치고 나오세요.
아, 네.
어느 정도 선에서 다음부터 이거 하지 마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네네. 네, 수고하세요.
네, 성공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